창업을 고려할 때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원하신다면 파리바게뜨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SPC그룹에서 운영하는 파리바게뜨는 국내 부동의 1위 베이커리 프랜차이즈로 높은 창업 선호도와 인지도가 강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파리바게뜨 양도 매장은 경기도에 위치하며 낮은 임대료와 안정적인 매출로 추천드리는 매장입니다. 평균 월 매출은 약 7천만 원으로 월 수익은 850만 원 이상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면적은 20평이며 점포 비용을 포함한 총 창업 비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매출 자료는 본사와 연계된 중앙포스를 통하여 정확하게 확인 가능하며 수익 분석 및 부가세 등 세금 내역까지 투명하게 확인 가능하십니다. 창업드림에서는 아직 업데이트하지 못한 좋은 매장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고려하시거나 도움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 창업드림을 찾아주세요. 성공 창업의 꿈, 창업드림이 함께하겠습니다.